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은 아마 우리 모두 다, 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나는 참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참 무능한 사람이다. 또 내가 어떻게 내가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들을 하죠. 이 사도 바울도 어, 성경 곳곳에서 자신의 무능함과 자신의 부족함과 자신의 허물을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도 자신의 과거를 숨기지 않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쭉 읽다가 사명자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그런 설교 제목을 잡게 됐습니다. 이 사명자는 어떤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한 달 한 달의 그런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겠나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고 또 낮추고 점점점 낮춰보면은 남는 것이 뭘까? 온통 감사입니다. 감사. 그래서 이 사명자의 신앙 고백 첫 번째가 뭐냐면 감사를 잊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감사를 잊지 말아라. 자, 십이 절 말씀에 감사의 고백이 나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랬습니다. 자, 이 감사의 고백이 세 가지 고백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하나가 뭐냐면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입니다. 자, 사도라고 하는 직분과 또 사명, 복음을 증거하는 너무나 큰 어, 이런 직분과 함께 사명과 함께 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 또 하나의 감사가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입니다. 긍휼. 내가 긍휼을 입었다라는 고백. 십삼 절에 보니까 아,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내가 긍휼을 입었다라는 고백은 오늘의 우리 시대 죄와 상처, 실패와 무게로 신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어, 또 교회가 꼭 선포해야 될 복음이 뭘까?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선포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긍휼이 나를 살리고 긍휼이 우리 성도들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위대한 기도가 있다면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그 다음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성경에 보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민망히 여겨주세요. 다 똑같은 말이에요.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민망히 여겨주세요. 이게 뭘까요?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기도가 있다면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하고, 또 하나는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고, 또 하나는 풍성한 은혜 주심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은혜. 십사 절에 그랬죠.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풍성한 은혜 주심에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아까 우리를 나를 십자가 앞에서 낮추고 또 낮추고 낮추면 남는 것이 하나가 감사고 또 남는 것이 뭘까? 은혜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감사, 직분을 맡겨주심에 대한 감사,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대한 감사, 풍성한 은혜 주심에 대한 감사, 이런 감사의 마음을 품고 이 사명자는 삶을 살아야 된다, 사역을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입술 속에서는 언제나 감사, 이 감사를 품고 이 땅의 삶들을 살아가야 된다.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자, 두 번째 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뭘까? 내가 누구였는가를 잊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였는가? 나의 과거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과거. 십삼 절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내가 전에는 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그랬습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히 여기면 안 됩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긍휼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의 과거, 나의 과거의 죄를 기억하고 오늘도 겸손히 회개하고 자복하는 이런 것들이 절실한 거죠. 자, 바울은 자신을 또 자신이 저질렀던 과거의 과오를 오늘도 솔직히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 자였다는 거예요. 죄인 중에 개수죄인, 교회를 불태우고 크리스찬들을 잡아 죽이는 그런, 그런 살인자, 광인이었죠. 자기를 뭐라고 표현했느냐? 만삭되지 못한 자, 팔삭둥이 같은, 너무나 부족해서 엄마 뱃속에서도 그냥 일찍 조산한 조산아다. 그 다음에 나는 배설물이다, 거름더미와 같은 존재다. 허물과 죄로 나는 죽었던 사람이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십삼 절에 아, 그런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다 나가. 이게 내, 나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였는가를 잊지 말아라. 나의 과거를 잊지 말아라. 나의 허물과 잘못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기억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죠. 그리고 더 감사가 커지죠. 그래서 내가 누구였는지를 한번 돌아봐라. 그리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 속에서 강해져 가야 된다 하는 얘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사명자의 신앙 고백은 뭘까? 맡겨주신 사명을 은혜로 감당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맡겨주신 사명을 은혜로 감당하라. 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간증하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맡겨진 사명의 짐, 사명의 짐이 아니라 그 사명은 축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충성되이 감당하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명이 때로는 짐이지만 그 짐이 결국은 엄청난 축복을 가져온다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짐을 잊지 말아야 된다. 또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얼마나 은혜 속에 살아왔는가를 쭉 다 오늘 본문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이 믿어주신 것도 은혜고, 용서해 주신 것도 은혜고, 오래오래 참아주신 것도 은혜고, 사랑해 주신 것도 은혜, 죄인이 의인된 것도 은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도 은혜, 직분 주신 것도 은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위해서 자 살아가는 것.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복음을 위해 살다가 죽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신 것도 은혜다. 내가 주를 위해 살 수 있고 내가 주를 위해 마지막까지 달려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게 되면 남는 것은 은혜입니다. 신앙생활 잘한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 어, 이런 분들은 다 은혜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자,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그 은혜를 온 몸으로 살아내고 증거하는 증인이 되고 충성되이 감당하는 사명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자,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십팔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자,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그럼 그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오늘 십구 절에 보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선한 싸움을 싸워라. 믿음을 가지고 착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나 자신이 과거의 죄를 기억하고 오늘 겸손히 회개하고 어, 자복하고, 그리고 바울은 자신의 과오를 솔직히 고백할 뿐만 아니라 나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 너무나 큰 직분을 맡았다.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런데 내가 꼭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들이 뭘까? 그것은 복음의 증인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선한 싸움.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싸워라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싸워야 될 대상이 누굴까요? 싸워야 될 대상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 첫 번째가. 자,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싸우라 그랬는데 싸워야 될 첫 번째 대상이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과 싸워야죠. 또 하나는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파괴자들과 싸우라 그랬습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파괴자 누굴까요? 이단의 세력들이에요. 이런 악한 이단의 세력들과 싸워야 된다. 근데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싸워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들과 다 싸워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바울에게 어려움을 안겨주고 복음을 대적하고 아주 잘못된 삶들을 살아갔던 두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굴까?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입니다. 이 이름을 기록하고 있죠. 믿음을 떠나서 거짓된 가르침과 해악을 끼친 자였다 그랬습니다. 착한 양심을 버리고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모독한 자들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처럼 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보면 이십 절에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복음을 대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세상을 향해서 떠나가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같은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명자의 신앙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했는데, 자, 사명자는 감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 직분을 맡겨주심, 긍휼을 베풀어 주심, 풍성한 은혜 주심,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어, 새벽 예배에 나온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으로 어, 감사함으로 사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내가 누구였는지를 잊지 말아라.
나의 지난날에 믿음 없이 행했던 말과 행동들과 이런 것들을 보면 참 나를 낮추고 낮추게 되면 은혜가 남죠. 그래서 맡겨주신 사명을 은혜로 잘 감당하라. 특별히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라. 나와 싸우고, 그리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사람들, 이단의 세력들, 이런 세력들과 다 싸워서 아, 결국은 충성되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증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목회 서신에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 부족한 사람들이죠. 참 무능한 사람들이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겠나, 늘 이런 고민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를 더 많이 낮추고 또 십자가 앞에 서게 되면 남는 것은 감사입니다. 그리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런 착한 양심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감사하면서 은혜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중보 기도하고 하나님을 높이 높이 찬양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앞날 위에, 나라와 민족과 열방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애쓰는 모든 귀한 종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